어떻게 하느냐고. 여기 지도에 하나밖에 없으면 그거 말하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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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아니, 이거 다 뒤집어놨는데 그거 찍어?
그럼 내 맘이지 뭐.
<laughs> 아, 찍는 거야? 아, 찍는 거야? 뜨거! <laughs> 1시, 너무 일러.
그 전에는 혼자 있는 데가 없어.
어.
1시 10분? 1시 10분?
이렇게 했다가 해야지 되는구만. 에이씨.
아, 그건 괜찮은데.
짠.
아직 하나, 둘.
응, 넓적하다. 됐어?
하나, 둘.
아니, 갔다 와야지. 하나, 둘, 둘, 셋.
하나, 하나, 둘. 건배, 차로 건배를 하다니. <laughs>
응. 어, 나도 맞았어. 아빠도.
맞지? 아빠 어깨 젖었네. 어머, 여기도.
어, 또 맞았어.
어. 3학년 때 나왔지. 그럼 엄마 고향이 괴산인데. 응, 그렇지. 그걸 새로 만든 거야. 뭐에, 모기 물려. 숨 타서 그래, 숨 타서. 엄마 먼저 올라가?
야.
에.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일로 와. 아, 일로 와. 뭐야. 아까 모른 척 했으면서. 어. 손. 네. 아, 여기 있어. 응. 숑숑숑.
이 정도면
가자.
옛날 거 그대로 쓴 거지, 안 바꾸고.
찡찡찡. 찡찡찡.
조금 덜할 것 같은데?
와.
왜? 맛있어? 냄새가 너무 좋았어.
엄마 먹고 바로 물 마실 맛. 겁나 달지? 어, 마지막. 어? 뭐야? 이거랑 이거랑.
그거 그냥 순둥이야.
얘 여기 뭐
<laughs> 나 이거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 응? 벌써 찍었어?
응.
7, 6.
여기부터.
어떻게.
뭐야?
뭐, 하트 없어.
이렇게 해줄게.
응.
나 해줘 이제.
또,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어떻게? <laughs> 이렇게 해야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음. 음. <laughs>
어.
냄새 어때?
그냥 양주 냄새인데? 일반 양주 냄새인데?
어.
일반 양주.
마셔봐.
<laughs> 기침은 왜 나는 거야? 겁나는데?
조금만 마셔봐. 그냥 양주야?
어떻게 하라, 이거 어떻게. 카레인데?
어?
카레인데?
카레지.
응, 카레구만 그거.
응, 다를 거 없어. 근데 향이 조금 더 센. 난 이거.
잘 생각했어. 이거 건배. <laughs> 좋아.
어, 나도.
아이고, 좋은데?
난 이거.
<laughs> 잘 됐다.
너 안에 갇힌 사람 같지 않아?
<laughs> 난 이렇게 크게 나올 줄 몰랐어.
안녕. 일로 와. 일로 와.
어머머, 한 장이야, 한 장이야.
일로 와.
가지마.
<laughs> 아, 왜 오려고 하는 애를. 아, 도망가잖아.